네시야 지금 4시 시 15분 지금 이제 페루 쿠스코라는 곳에서 아차가 뭐야 비가 떨어지네 플리아카라는 도시로 이동을 했습니다 오늘 제 가려고 하는 곳이 라린코나다라고 하는 곳인데 세계에서 가장 높은 도시예요 해발 5100m인가 진짜 척박하고 엄청 춥고 높은 곳이라고 들었는데 거기를 가려고 지금 휴리아파라는도시가 왔는데 일단 너무 새벽이라서 여기 현지인분들도 잘 모르더라고요. 제가 간다 그러면은 거기가 어디냐 그런 곳이 있냐 이렇게 말을 할 정도로 차한잔 자셔야지. 너무 새벽에 떨어져가지고 생각보다 그렇게 막 엄청 춥진 않네요. 시원한 정도. 아니 아침 되니까 더 춥냐? 꼬모 모에도 이르 나 린코나다 내 앞뒤. 코나코나다 4? 네, 4. 오아 추워. 날씨가 맨날 바뀌 맨날. 아. Rinconada. 어. 나 린코나다. 어? 코나다 네, 아라미나 코나 라미다? 미나. 지라미3시간 네, 이이 지금 조금 걱정이 되는 게 지금 제가 여기 제가 있는 훌랴카라는 도시도 3600m가 높은 곳인데 여기도 조금만 움직이면 숨이 차거든요. 근데 거기는 얼마나 더 산소가 없을까? 5100m 제가 가본 적이 없는 것 같아요. 오. 오시. l h a b i t a 숙 호텔 아스케르다 마사이숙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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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í, sí, sí. 아다 세계에서 가장 높은 도시. 크게 막 산소가 모자르다 그런 느낌은 없고. 제가 옛날부터 고산 증세는 없어가지고, 그런 거모르겠네데 오, 껍데기 뭐야. 응? 물을 그냥 길에다. 아, 이러니까 지금 땅이 지금 개파. 아니, 오는 길에, 전부 길이 진흙탕이 되다고. 하수가 없나? 왜 이렇게 다, 파... 한 영상 1도, 2도 되겠는데? 오. 일단은, 숙소가 어디에 으려나 어, 냄새. 이 지금 폐수가 다 길바닥에 다 나와있으니까 냄새가 지금 기대서 어우 잠깐 잠깐 걸었는데 너무 숨차서 참... 지금 뭐뛴 것도 아닌데 뛰는 것 같아 와 멋있다 여기가 중앙광장인가? 빙하? 만년설? 아 여기 많다 호텔 호스탈 한번 물어볼까? 어, Hello. 뭐야? 어, 그때 어, 어, 누구야? 올라. 아, 아이, 아이 어비다 쓰요? 너, 너이 어, 여기 좀 깨끗해 보인다. 아, 뿌에도 뿌에도 도르미로이. 앤 아이 아 와이파이? No, 와이파이 아니. 와이파이? 아무것도 No, <imitation> <imitation> mm. see no, oh, it's yeah. <laughs> oh, yeah, I mean that's the same. Yeah, I'm speaking English. yes? Nice. Really? Mm. Anything is okay, but I need Wi-Fi and hard water. Yeah. I can no possibility. can no wi fi? No possibility How ah. no how about hot water? Yeah. No hot? No. No hot? No hot. I can't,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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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ossibility. No possible. No possibility. 오케이, 와이파이 없는 것까지 괜찮은데, 뜨거운 물 있어야 되는데. 아니, 왜 이렇게 다 숙소들이 감옥 같이 생겼냐? 올라와, 뭐가 또 끄였어? 드레인3 드레인더, 드레인 아니, 와이파이도 없고 뜨거운 물도 없으면 뭐, <laughs> 뭐가 있는 거 같아요, 지이추운인데 뜨거운 물이 안 나온다고, 지금 이상한데? 어, 여기 좀 괜찮아 보인다. 아, 에스에이 아, 네. 전망 좋네. 엔 돈데 está baño? Para, así para lavar la barriga. ¿Hay, no hay <laughs> es que a 아. sí. 화장실이 없는 호텔 처음 와 본다. 오케이, 오케이. No shower. e x c u s Ah, yeah. estudiantes No, no, no. No. Viajero. Ah, ya. Yeah. Viajero. Yeah. Okay. I'm I'm going to for some eating. No, yeah vamos. Wow. Yeah, yeah. yeah. ¿Eating? Okay. And... ¿Yes comida? Yes. Yeah. Yes. Yeah. Yeah, yeah. Wow. ¿Dónde está el mejor restaurante? No, acá no hay. Acá no hay. No, acá no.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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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es no. posible. <laughs> no. ¿No es posible? Sí, sí. Okay, okay. Uh, normal, normal restaurante. Sí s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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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rmal. 옷사 입어야겠다. 진짜 추워 <laughs> 에스테이 도 깔도? 깔도, 깔도. 아. 데 고기, 고기인 이거는 북한에서 먹고 싶 쌀밥에 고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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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 고기, 고고는지 <laughs> <laughs> ah, sí, sí, sí. <laughs> ah. uh. <laughs> no, no es posible. Ah. Ah. Sí. ¿Ah? ¿Este oro? Ah, tu trabajo para este sí. ah, oro. Ah, sí, sí, sí. 아, 금강이구나. 파실 오 디피실. 우노 데 비시. 디비세. 아하. 디비시나도 모디파. 소 아키, 아키 아 페도 르 미네로 오로. 시? 음, 아 루미나라스 아리바. 아리바. 아, 시시. 오케이. 야, amigo. m u c 오케이. 바이바이, 차오. 프 같이 밥 먹으면서 옆에 있는 여자들한테 계속 추파 날리고. <laughs> 내가 그러니까 저도 인터넷으로 써 봤는데 금 캐는 사람들이 모여가지고 만들어진 마을인 것 같고 금 캐가지고 그게 월급이라고 하더라고요 따로 돈을 받는 게 아니라 30일 동안 일을 하고 딱 하루 하루 자기가 이제 금을 캐서 그걸 가지는 날이 있는데 그렇게 해서 월급을 한다고 하더라고요 특이한 시스템이야 금 거래소 화장실을 이렇게 가야 돼 아니 호텔에 화장실이 없고 무슨 <laughs> 진짜 어이가 없네 얼마야 화장실? 뭔설 슬슬 세면대도 없어 손 이렇게 써야 돼 이게 뭔 진짜 아차라 아, 이건가? ST, ST 체아아 콜렉티벌 라구나대 어로? 네슬아 Gracias. 그래도 더운 거보다는 추운 게 나은데 나은 거지 좋은 건 아니에요 어, 산 많이 가네 오기 <laughs> 왔는데 어디로 가야 되나 여기는 관광객이 아무도 이거 올 리가 없는 게 진짜 그냥 일하는 곳이라서 광부들은 되게 많은데 Hola, buenas t a r e s 다 작업장이야. 와, 뭐야? 어, p u d o mirar? 아, s gracias, muchas gracias. 아, de todo para oro. 아, 이러니까 길에 물이 잔뜩 나오는 게, 폐수가 그냥 흘러가니까, 이렇게. 아, Muchas gracias, señor. 올라 <laughs> 내가 지금 도시 구경을 하는 건지 하수구로 온 건지. <laughs> 하야. 와, 장관이다. 저 위에 빙하가 저렇게 <laughs> 너무 맛있다 경치가. 집에 이런 데가 많네. 단열이 잘 돼가지고 이렇게 만들어놨나? 와, 분위기 특이하다. 어, 눈부셔. 뭐. 한국에 국뽕이 있다면 페루엔 눈뽕이 있다 그냥 마냥 높은 마을이 아니라 이게 광업 때문에 사람들이 모여가지고 정돈된 느낌은 사실은 아니기는 한데 굉장히 척박하고 이런 장소를 따르는 찾기가 힘들 것 같아요 아 저기 광산이 있네 저 브에돔 미라르 미네디야? 네. 너안 하다 여기에 살기는 뭔가 환경이 너무 안 좋아 보이는데 이 흐르는 물 하며 매연이랑 먼지도 엄청 많고 전기줄 뭐야 <laughs> 다 이거 옆으로 가면 방심하면 죽겄는데 여기서 페루는 이런게 참 신기해 너무나 다양한 환경에서 살고 있어요 더운데도 있고 아마존도 있고 사막도 있고 추운데도 있고 이렇게 높은데도 있고 이제 모자를 좀 사고 싶은데 이거 모자 좀 예쁜데 꽈스꾸 했어? 9에벨 9? 9 9데스 마스 마스 그 아, 이렇게 대가리가 큰겨 아 따뜻해 아, 옷도 기념으로 살라 그랬는데 옷은 좀 비싸네 아, 3만 원이 넘어가네 다시 표정 봐내 친구랑 똑같이 생겼어 아, 이거 숨차? 배달만 올라도 힘들어죽겠네 아이고 씨. 비오는 날 벗어 산데 걷기만 했는데 숨이 너무 차. 오씨패 이런 것도 팔어? 밥이나 먹자. 아 근데 좀 먹고 싶은 게 없어서 문제인데 그나마 먹을 만하게 보이는 게. No 프프리저저너알아 Tian. 아 h yes, 이 e s You can do it. You can do i 만 You c a 는 do it. You c 물 n do it. You can do 지 t y o 물 can do it. You can do it. y 옛날에 남미와서도 음식 때문에 고생을 많이 했는데 만만하지 않네 이거 축구나 볼까 이 희박한 공기에서 얼마나 잘뛰나 한번 남미 보면은 항상 특징이 다른 건 시설 다 구려도 축구장은 항상 잘돼 있어 잔디 안 깔린 데가 없어 한 번도 못 봤어 경기 하고 있는 거 아니야? 쟤네 뭐야? 왜 저기서 저러고 있어? 뭐예요? 보기도 뭐 이거 내 프라이버시는 어딨어? 아우 피곤해 진짜 한 걸음 한 걸음이 너무 힘들어 진짜로 어우 어 진짜 다 어우 음. 음. 아 이불이 두꺼워가지고 생각보다 쉽진 않았습니다 근데 요즘 말이었는데 화장실 이슈. 아, 머리는 또 어떻게 닦고 이는 또 어떻게 닦고 내려가야겠다. 헐눈 온다. 응 이거 아닐까? 풀리할까? 지금 려아 좋네 바로 앞에 있고. 와 지금 아침 6시1 5 분인데. 다들 저렇게 출근 중이네요. 대단하다, 진짜. 아, 머리 너무 아파, 지금. 어제는 고산병이 없었는데 자고 일어나니까 머리가 엄청 아프네. 고생하셨습니다. 지금 5,100m에서 여기 다시 훌리아카 3,500m 내려왔는데, 여기도 절대 로 낮은 곳이 아닌데도, 지금 거기다 내려오니까, 아까 머리 아프고 숨 차고, 이런 증세들이 지금 다날아갔어요 어떻게 살아, 거기? 전에도 느꼈지만, 페루 아마존도 그렇고, 이렇게 척박하고 사람들이 살기 힘든 곳에서 사는 사람들 보면은 참 존경스럽고, 저는 그냥 편하게 살겠습니다. 인터넷도 되고, 화장실도 있고, 뜨뜻한 방에 누워가지고 잘수 있는 편한 곳에서 살래 나는 못 살겠어 아무튼 세계에서 가장 높은 도시 가보기는 여기까지 끝